크리스탈 큐브로 크리스탈 카봇을! 헬로 카봇!
나는 의리의 화신 크리스탈 에이스 X. 지금부터 크리스탈 카봇의 능력을 보여주겠다. 크리스탈 투명 모드.
어머? 깡통 로봇이 사라졌네. 아우!
워터 캐논! 타버텍!
새로워진 카봇들이 돌아온다.
지구를 지키기 위해 다시 모였다. 강력해져서 돌아온 카봇 친구들이야.
더욱 강력해지고 더욱 새로워졌다.
지구와 동물을 사랑하는 카봇. 신나는 모험으로 사건을 해결하자.
다시 돌아온 카봇들과 함께 지구를 지키자.
계속해서 다 같이 헬로 카봇!